네, 오늘은 종이를 한 장 뜯었어요. 뜯어가지고 어, 따로 여러분들은 준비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공간에 전 지금 초록빛이긴 한데 이 세로 이제 종이 하나는 어, 흰색이어도 되고 어떤 컬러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쪽에 먼저 플로즈라는 패턴을 전체적으로 그려준 다음에 이 종이에 어, 좀 찢어서 글씨를 쓴 다음에 위에 붙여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플로즈 패턴을 그려볼 건데 여기는 이제 격자무늬 먼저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격자무늬는 어, 본인의 마음대로 어, 촘촘하게 하시고 싶다 하시면은 촘촘하게 그리셔도 되고 아니면은 널찍하게 그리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대각선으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저는 이제 그쯤 되는 것 같은데 그리다 보면은 또 이게 들쑥날쑥하고 어, 전체적으로 또 모양이 바뀔 수도 있기는 하지만 너무 어, 강박 가지지 마시고 천천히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또 여기에서 어, 이 직선이 잘 안 돼서 곡선으로 어, 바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직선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곡선으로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지금 어, 가로, 가로선, 그러니까 한쪽 방향으로 먼저 그렸고요. 이제 반대로 이제 교차하는 선을 그림으로써 이렇게 바둑판처럼 격자 무늬의 패턴을 만들어 줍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을 좀 보시기 쉽게 하시려고 자꾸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종이를 움직이지 않고 그리다 보니까 약간 삐뚤어지기는 합니다. 괜찮아요. 네, 이렇게 지금 바둑판의 형식으로 그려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어, 지금 교차하는 요 십자 모양 있죠? 여기를 가장 쉬운 방법은 점을 찍어주는 거예요. 점을 찍거나 아니면 이제 골드펜이나 컬러펜으로 어, 간단하게 이렇게 동그라미 형태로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어, 원래의 플로즈는 이 부분에, 이 부분에 이렇게 엣지가 있는 다이아몬드 형태를 이렇게 채워줍니다. 이 패턴 자체가 주방이나 욕실에 있는 바닥에 타일 있죠. 그거를 보고 영감을 만, 영감을 얻어서 만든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음, 약간 바닥 스타일 가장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욕지, 욕실이나 이런 데, 어, 카페 같은 데 가도 이렇게 많이 모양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 장미 넝쿨 그 철조망 또는 그물 이런 걸 이제 연상을 하시면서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좀 다 채워주고 올게요. 네, 일단 제가 이렇게 그려보시다가 내가 원하는 종이를 이렇게 찢으세요. 내가 글씨 쓸 종이를 어떤 모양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크기가 커- 커도 되고 작아도 되는데 일단 한번 찢어볼게요. 이 크기에 맞게 문구를 고르셔야겠죠. 저는 지금 종이를 이렇게 좀 찢어주었습니다. 찢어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글씨를 쓸 거예요. 글씨를 써서 붙일 건데 일단 한번 이렇게 대보세요. 딱 올려놨을 때 내가 어, 요 안쪽에 있는 공간, 이 뒤쪽에 있는 공간은 굳이 이제 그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요 부분, 이 중간 부분은 빼고 이 가장자리만 채우시면 돼요. 그래서 어, 얘는 좀 이따가 붙여주고 얘는 또 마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이렇게 가려지는 부분만 빼고 다 플로즈를 좀 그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명암을 살짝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에다가 이제 명암을 넣어줄 건데 이렇게 이 선의 윗부분이나 아랫부분 기준을 정해서 이렇게 선을 따라서 그어줍니다. 그러면 나중에 약간 이제 뒤쪽에 이 선의 그림자가 비친 듯한 느낌이 날 거예요. 조금 더 이제 세밀한 표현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선도 세로선도 그어줄 건데 그 세로선과 가로선의 교차점에 이 다이아몬드 형태의 어, 그림자까지 표현을 해주시면 좀 더 입체감이 살아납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십자가로 이렇게 교차한 부분 있죠? 그러면은 요 앞에 있는 요 다이아몬드의 뒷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림자로 쳤을 때는. 그래서 이 부분에도 좀 더 입체감 있게 하시려면은 다이아몬드의 형태로 살짝 그 모양 잡아서 명암을 넣어주시면 좋기는 한데 이게 굉장히 이제 오래 걸리고 세밀한 작업이기 때문에 힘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패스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뭐 찰필로 이렇게 한 번씩 왔다 갔다 이렇게 해주셔도 괜찮아요. 그럼 약간 번지면서 또 느낌이 달라집니다. 음, 참고로 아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여기다가 글을 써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캘리를 써줬어요, 저는. 그래서 이 뒷면에 양면 테이프라든지 아니면 폼 테이프 있죠? 도톰한 거. 도톰한 거를 썼을 경우에는 좀 더 이렇게 붕 뜨면서 입체감이 이렇게 살아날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 지금 가장자리 있잖아요. 이렇게 딱 붙였을 때 이 가장자리에 명암을 둘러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붙여서 명암을 살짝 넣어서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인하시고 여기에 이제 서명하셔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네, 은근히 좀 이 다이아몬드 요거를 해주는 게 예쁘게 안 될 수도 있고 좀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들 인내심을 가지고 너무 어렵다 하시면은 다이아몬드, 직선 다이아몬드의 형태나 점을 찍어서 어, 마무리하셔도 되니까 어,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플로즈 그려보시면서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